풍요로운 삶의 비결 요한복음 15장 6. 일하심과 영광. 우리는 요한복음 15장 가운데서 내 아버지는 농부요 라는 말씀을 앞부분에서 읽을 수 있으며, 또한 요한복음 15장 8절 말씀에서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라는 말씀을 읽을 수 있습니다. 영광에 앞서서 농부의 수고로움이 있음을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함께 하나님 앞에 스스로 영광 돌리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참으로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여 주실 은혜에 관해서 기대감 있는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요. 우리가 스스로 일하고 스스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것일 뿐만 아니라 또 이러한 생활은 하나님께서 원치도 아니하심을 주목해야만 할 것 같습니다. 도리어 하나님은 우리가 아기 같은 마음으로 마치 농부가 포도나무 가지를 돌보아주고 농부이신 그분께서 적절하게 보살피고 지켜주시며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시는 것처럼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은혜로 역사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순종하는 가운데서 풍요로운 열매를 맺을 수 있음을 주목해보고, 또한 우리의 풍요로운 열매에 관해서는 자연스럽게 우리 마음으로부터 솟아오르는 것이 그분께 대해서 감사하며 그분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분의 일하심과 더불어 그분께 영광 돌려감을 잊지 말기를 바라고, 우리는 또한 그분이 일하여 주실 것이라는 기대감 넘치는 마음이 되어감으로 마음으로부터 자연스럽게 그분을 향하여 찬송이 울려나오게 되기를 바라고 싶습니다.
다윗은 찬송을 잘하는 자였습니다만 그는 그 찬송에 앞서서 먼저 주님께 대한 기대감 넘치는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용서해 주실 것에 관해서, 또한 건져 주실 것에 관해서, 인자하심으로 풍성하게 베풀어 주실 것에 관해서 주님을 기대하는 마음이 가득했습니다. 그가 이처럼 기대하는 가운데서 그는 풍요로움을 힘입었고 마침내 주님을 향하여 찬송하기는 참으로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진실한 마음이었습니다. 주님은 농부로서 일하여 주시면서 영광 받으시는 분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분의 일하여 주심을 알지 못하는 가운데서 우리가 그분을 향하여 찬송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인 줄 압니다. 마치 마태복음 20장에서 아침 일찍부터 와서 스스로 일하고 난 이후에 해 저무는 시간에 한 데나리온을 받고 돌아가는 그자의 마음속에 감사와 찬송하는 마음이 있을 수 있을까요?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나 오후 5시에 온 사람은 불러주신 것만 해도 참으로 감사하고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긍휼함을 힘입고 난 이후에는 그분을 향하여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일 것 같습니다. 오늘도 우리를 참 사랑해 주심으로 이처럼 일하여 주실 농부이신 하나님께, 전능한 은총으로 일하여 주실 하나님께 기대감 넘쳐감으로 우리 마음속에 참으로 많은 열매를 맺게 되고 영광도 돌리게 되기를 바라고 싶습니다. 일하심과 영광, 우리 마음속에 주목해야만 될 중요한 풍요로움의 비결인 것 같습니다.